자, 이번에는 올바른 체중 이동 방법, 체중 이동과 지면 반발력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그 올바른 지면 반발력을 쓰기 위해서 올바르게 왼쪽 발에 디뎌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올바르게 왼쪽 발에 디뎌주기 위해서는 올바른 백스윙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체중 이동을 할 때 무조건 왼발 앞꿈치 쪽으로 체중 이동이 디뎌져야 돼요. 왜냐면 뒤꿈치에 디뎌지면 안 되는 이유는 일단은 체중 이동이 뒤꿈치로 실리는 순간 골반이 빠지기 시작해요. 팔이 내려오지도 못하고 궤도가 바뀌게 되거든요. 이렇게 앞꿈치에 체중이 실리게 되면은 종아리 힘을 쓰게 되고요. 뒤꿈치로 실리면은 정강의 힘이 딱 들어가요. 근데 저희가 걸을 때나 뛸 때나 점프를 할 때 맨 마지막에 앞꿈치로 디디면서 탕 점프를 하게 되죠. 왜냐면 종아리 힘이 그, 그만큼 더 탄력이 있고 힘이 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체중 이동을 올바르게 앞꿈치 쪽으로 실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면 반발력을 이용을 하셔야 올바르게 강한 힘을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충분한 회전을 통해, 통해서 손을 뒤쪽으로 잘 보내주셔야만 체중 이동이 앞꿈치로 가능해요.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이 뒤에 있어야 앞쪽, 체중 앞쪽, 왼발 앞꿈치 쪽으로 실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백스윙이 제가 전에 말씀드린 역피봇이 나오거나 백스윙이 높으신 분들은 다운스윙을 내릴 때 이걸 당겨야 되기 때문에 당기게 되면 체중이 뒤꿈치로 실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힘을 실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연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은 우선 백스윙을 충분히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과장되게 회전을 조금 많이 늘려주신 상태에서 앞꿈치 쪽으로 살짝, 이렇게 많이 밀릴 필요도 없어요. 살짝 백스윙으로 올라갔다가 체중이 왼쪽 앞꿈치 쪽으로 살짝 실렸다라는 느낌만 받으면은 체중 이동은 다 된 거예요. 많이 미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갔다가 왼쪽 앞꿈치 쪽으로 딛고 살짝, 이거를 한 두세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신 후 공을 치시게 되면은 훨씬 더 힘을 실기가 더 편하거든요. 백스윙 충분히 뒤로 해주고 앞꿈치 쪽으로, 그 다음에 스윙, 이런 식으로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공을 치게 되면은 빨라서 보이시지는 않으실 수도 있는데 자세히 슬로우 모션으로 보거나 자세히 보시면은 체중이 앞꿈치 쪽으로 실리고 그 다음에 무릎을 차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항상 잊지 않으셔야 되는 거는 무조건 백스윙이 가장 중요해요. 백스윙 충분한 회전 턴을 해주셔야 왼쪽 앞꿈치 쪽으로 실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 회전을 항상 신경을 써주시고, 그리고 체중 이동할 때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앞꿈치 쪽으로 체중 이동을 할 때 머리가 쏠려 나가요. 상체가. 상체가 쏠려 나가지 않고 머리는 그 자리 뒤에, 공보다 뒤에 잡아두신 후에 체중만 살짝 앞꿈치 쪽으로, 골반만 살짝 옆으로 밀린다라는 느낌만 가져주시면은 체중 이동은 끝난 거예요.
연습 방법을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우선 어드레스 쓰시고 두 발을 모으신 상태에서 공은 왼쪽 발보다 조금 더 바깥쪽에 두신 상태에서 자, 백스윙을 올릴 거예요. 백스윙을 대략 한 칠십 퍼센트쯤 올라갔을 때 체중을 왼쪽으로 디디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두 발을 모으신 상태에서 스텝을 밟는다 생각하시고 스텝을 밟고 스윙을 해주신다는 생각으로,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체중을 뒤꿈치로 싣는 게 아니고요. 올라갔을 때 앞꿈치 쪽으로, 앞꿈치 쪽으로 확실하게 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해주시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이거는 드라이버나 우드나 롱아이언, 미들아이언, 숏아이언도 다 마찬가지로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공은 항상 왼쪽 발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왼발이 스텝을 밟아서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공은 항상 발보다 왼쪽 쪽에 두시고 백스윙을 올려서 백스윙을 올려서 이렇게 되면 이제 체중 이동이 확실하게 실리기 때문에 조금 더 파워가 실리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고 좀 숙달이 되신다 싶으면은 그, 연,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두 발을 원래대로 어드레스 쓰신 상태에서 그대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